어? 안 열렸는데? 다 살려야 이거 두 번째 게 열리는 거야? <laughs> 아씨. 괜찮아. 오늘 승천 말고 이거 한번 깨보자. 깨러 가자. 빠! 어? 플로우 상태면 주문력 필요 없어요. 구명조끼. 헤이븐. 아, 이거 다른 데들도 다 그러네. 어? 썰매? 미니건? 역시 넌 나랑 함께구나. 미니건. 좋아. 같이 가줄게. 미니건이 역시 날 또 못 잊고, 나를 못 잊고 이렇게 또 찾아와 버렸네. 궤도빔 버리자. 돈을 벌려 그러면 상점을 가야 되지. 타. 오케이, 이번에는 다 구하는 엔딩으로 가자. <laughs> 진짜 다 구하는 엔딩으로 가자. 급속 성장? 나한테 굳이 이거 필요 없을 것 같아. 타! 나쁘지 않죠? 완벽한 전투 승리. 램제트? 군냥이 속 한번 터져봐. 가져가보자. 아, 나 저거 때문에 괜히. 우와! 조절 잘 되네? 아, 와, 심장 멎어버릴 뻔했다. 사이군가 보다. <laughs> 심장 멈춰. <laughs> 심장 멈춰. <laughs> 심장 한번 멈춰봐. 가자. 한번 심정지를 한번 느껴봐. 타. 오케이. 심정지를 한번 느껴봐. 소환에 성공하면 십 초 동안 방어를 없습니다. 너 소환할 게 없지 않나? 소환은 내가 안 집을 건데. 가져가지 마. 어차피 쓸모 없잖아. 어차피 안 집을 거고. 뭐 어차피 아티팩트 창이 가득 차진 않겠지만. 오케이. 이렇게 가자. 어? 느리게 합니다. 가자. 나만 숨, 나만 숨 참을 수 없지.
나만 숨 참을 수 없지. 어! 더월드님 그립습니다. 아! 아! 아, 답답해. 어, 안 맞았어? 아! 아, 답답해. 아! 아! 아, 미칠 것 같아. 오케이. 아, 왜 가서 맞았지? 왜 그랬지? 군냥이? 다음부터 그러지 마. 오케이, 좋아. 더 월드는 아니고, 야, 시간이, 아, 나 왜 안 움직여지나 했는데 바로 위에 금 갔었어. 왼쪽, 오른쪽, 위, 아래. 아, 아, 아! 시간이 느리게. 오케이, 피했어. 좋았어, 좋았어. 오른쪽, 왼쪽, 아, 아, 오케이. 타! 걔 우리 노래하는 애도 바이올렛도 어렵지? 아, 제켈님 어서오세요. 바이올렛도 어려우니까 잡자. 석양이 진다. 빠! 폭탄 나가신다. 베노쇼크. 대상의 독수치와 같은 피해를 입힙니다. 어. <laughs> 어. 오케이. 아! 아, 총 쐈어야 되는데. 아. 대상열을 공격하고 대상을 무작위 타일로 순간이동시킵니다. 맞춰야 그건가? 능지 없어요. 타! 아, 명령어 뭐 있는지. 싹두기 저번에 했다 그랬잖아. 내가 공부해왔다 그랬잖아. 엄청나죠? 군냥이 좀 다시 보입니까? 군냥이 좀 괜찮나?
룰렛 같은 것도 저번에 해보라 그랬잖아요. 화염 피해가 가해질 때마다 방어막 삼. 내복이나 입자. 추운 지대 같은데. 자! 석양이 져버렸다. 난 이기지. 워터힐? 나머지는 다 필요 없겠다. 한 발! 한 발! 한 발이면 충분하지. 바이올렛? 바이올렛 요번에 만나는 애의 이름이 바이올렛 아니야? 나 이렇게 큰 만화 필요 없어. 타! 아, 느려! 로, 내 것까지 느려지면 어떡해! 이건 싸서 없애야 될 것 같아. 그래야 내가 덜 아플 것 같아. 헛! 앗! 앗! 내 회심의 일격이. 두 발. 한 발만 쏠걸. 예를 들어 능지 치면 없으면 이렇게 답변 아, 그렇게 답변하는 것도 제가 설정을 넣을 수가 있어요. 없을 때? 어, 오케이. 한번 찾아볼게요. 어, 한 발이면 충분했네. 아, 두 발 필요할 줄 알고 두 발 썼는데. 화염에 남기면 투사체들을 떨어뜨립니다. 야, 이거 멋있긴 하다, 근데. 메테오잖아. 잠깐만, 이게 뭐지? 삼위일체 시전 시 덱에 있는 주문 개수 세 배만큼 무작위 적에게 피해를 줍니다. 이제 이거 많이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어차피 나 덱 셔플 하는데 오래 걸리고.
삼위일체들이나 한번 쭉 모아보자. 한 발 더! 완벽한 전투 승리. 이건 필요 없을 것 같고. 삼위일체만 가져간다. 여울? 덱을 셔플할 때마다 모든 적에게 피해를 이십 준다고? <laughs> 셔플이 빠르지 못한 자. 아, 뭐야? 못 잡으면 그냥 공격하는 거야? 아, 그냥 빨리 잡아야 되는 거구나, 저거는. 와, 이제 알았다. 샷건. 이야, 뭔가 딱 나랑 어울리는데. 근데 왜 권총에서 샷건이 나가죠? 범위가 삼각 별로다. 좀 더 넓어야지. 여섯 칸이었으면 내가 해볼라 그랬는데. 터렛. 야, 이 시소를 하게 되면, 아! 못 잡았어, 씨. 아, 다행이다. 그래도 피했다. 어? 덱을 셔플할 때 무적? 에이, 덱을 언제 셔플하는데 내가. 어? 셔플 아티팩트? 무적. 아, 아까 그거 들, 들고 올걸. 셔플하는 동안 방어 십. 에? 무적 있는데. 아, 이거 가져갈까? 썰매? 무적을 내가 타이밍에 맞게 쓸 수 있을까? 그건 괜찮을 것 같아. 맞을 것 같을 때 폭탄 사용하는 것처럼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난 살리고 싶었으나 적에게 죽을 바에. 오케이. 아, 아, 잘못 눌렀다. 아, 그렇지. 아, 왜 가서 맞지? 오케이. 아, 그래놓고 맞았어.
오케이. 돈 벌고. 그렇지! 야, 레바 세다. 아, 레바란다. 시소 세다, 얘. 어, 괜찮은데? 얘도 약간 내 취향인데? 와, 너무 좋은데? 저 상자 있는 데가 돈을 많이 주겠지? 또, 아, 나 돈 되게 많구나. 이제 슬슬 오백 데미지네. 한 발 한 발이 강력하다, 이제. 빵! 빵! 와, 강력하다. 나 스킬을 안 쓴다. 재생이 는다? 많아짐. 그렇지. 야, 따뜻하겠다. 내복을 두 겹이나 껴입었어. 오케이. 야, 아까 카드가 너무 잘 나오긴 했다. 시간정지까지 나왔어갖고, 아까는. 일단, 여우 데리고 다녀. 귀여우니까. 괜찮아. 오케이. 뒤로 오고, 빵이야. 오케이. 느낌 쎄할 때 무적을 썼는데 왜 안 됐지? 여우야, 미안해. 와, 씨.
오케이. 여기로 갔어야 걔가 나왔었지? 맞나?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주인공인데? 맞네, 샤프란. 오케이. 오케이. 야, 그래도 절반 데미지인데, 내가 가진 돈의 절반의 데미지 주는데, 이게 demerit는 적다. 한 발 쓸 때마다 이 원밖에 안 떨어지는 거니까. 독의 효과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차라리 체력이나 먹어놓고 넘어가자. 야, 하나당 한 발씩이면 잡네. 회중시계 가져가자. 오케이. 이거 애매하다 싶을 때 스페이스바 누르면 시간 멈추고, 아니 시간 느리게 만들고 그거 되네. 엑스칼리버? 뭐야? 접촉하면 인근 타일에 삼백 데미지 준다고? 야, 적어도 이걸 보여주려 그러면 좀 움직이는 적을 만들어 놓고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뭔데? 아씨, 궁금해서 가져갈 수밖에 없잖아. <laughs> 아, 궁금해서 가져갈 수밖에 없잖아. 덱 셔플 시간이 사 초 증가한다고? <laughs> 넘어가자. 피했네, 어떡해? 와, 아, 뭐야?
오케이. 여기 가자. 야, 나 생각보다 죽을 뻔했어. 잘못했으면. 결국 엑스칼리버 못 써봤네? 뭔 기술이야 저게? 맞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서. Money is power. 레알 현실이나 게임이나 돈만 있으면 되는 거지. 야, 다 한 방씩. 곧 있으면 구백 데미지네, 한 발당. 오케이. 이야, 그냥 뚫고 죽여버리네. 살려둘 생각이 없다. 모든 적에게 서리? 주문 맞추면 독인데? 쓰지 말자. 아이, 쓸까 그랬나? 아이씨. 와. 근데 그래도 풀피야. 황야에 접근 중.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요거 갖다가 상점 가갖고, 아니, 저 상자방 가갖고 괜히 체력 잃고 막 가슴 좀 아프고 그럴 것 같아. 살을 주고 뼈를 취한다. 이거지. 와, 천 데미지야 이제? 안녕. 행운상자. 아, 여기 가보자. 뭐 없네. 뭔가 가져갈 법한 게 없다. 돈 주는 미션도 없고. 내가 맞으면서 쏴버리지. 테라. 오케이, 일단 엑스칼리버 꽂아. 데미지 준 거야 만 거야? 아, 들어왔어 하필이면. 아, 뭐야. 잡았네? <laughs> 뭐야 해놓고 잡았네? 얘 떠서. 오! 피했다. 아, 아깝다. 그렇지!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다고. 어림도 없지. 꽝! 이번엔 살려주자. 어, 뭐야? 게이트 잡는 미션이 있어? 아니지? 원래 이렇게 살리는 게 맞지? 오랜만에 살려서 기억이 안 나는 건가? <laughs> 아, 오랜만에 살려서 기억이 안 나는 거였어? 어, 최근 동안 다 죽였으니까. 살릴 때는 아무 생각 없이 탭만 눌렀지. 오케이. C, 소, 클리어. 넘어간다고? 바이올렛 해달라고요? 아, 아씨, 싫은데. <laughs> 어, 어, 뭐야, 안 열리는데? 야, 뭐 조건이 따로 있나봐. 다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 판사이자 배심원이다 처형인이라 그러니까? 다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 얘로? 에반데? 다 죽인 다음에 어, 몰살 엔딩까지 가야 된다는 거야? 에반데? 진짠가?